안녕하세요. 비문 읽어주는 남자 이현진입니다. 오늘은 북묘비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하게 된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이죠. 어떤 정치인의 손바닥에 있는 왕자 때문에 마치 가십처럼 시끄러운데요. 사실 정치인의 이야기는 손바닥 뒤집기보다도 쉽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무엇을 배워야 되는지에 관해서 북묘를 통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 북묘는 북관왕묘, 즉 관우를 모신 북쪽에 있는 사당이란 뜻이죠. 아니, 삼국지에 나오는 유비관우 장비의 관우를 왜 우리가 모셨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임진왜란 이후로 한양에, 서울에 어, 네 군데의 사당이 있었습니다. 다 없어지고 지금은 동묘만이 남아있죠. 그래서 우리가 지하철 일 호선 동묘앞역에 가시면 동묘가 있고 벼룩시장이 있는 그곳. 자, 다른 곳과 다르게 북묘, 북쪽에 세워진 북관왕묘는 지금의 혜화동 근처입니다. 어, 특별한 연유를 가지고 그곳에 세워졌는데요. 그 북묘와 관련된 이야기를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팔백팔십이 년이면은 흥선대원군이 고종 때 권력을 잡고 있다 하야한 지 약 십 년쯤 지납니다. 그래서 민씨 외척 세력들의 많은 횡포와 부정부패가 많던 때죠. 그 해에 우리 역사에서 임오군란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차별받던 구십 군대와 그 다음에 배급쌀 막 월급을, 밀린 월급을 받았더니 거기에 막 모래가 섞이는 쌀, 자, 이런 걸로 인해서 폭발한, 폭발한 군인들이 창덕궁으로 몰려갑니다. 왜 이 모든 것의 배후에는 민씨 척족 세력의 부정부패에 누가 있다? 뒤에 민비가 있다. 당시의 왕비였던 민비가 있다. 이런 마음으로 몰려가게 되고, 그 과정에서 민씨의 오라버니였던 부정부패 대상자로 민겸호도 죽게 되고, 자, 이 과정에서 민비가 어디로? 장원으로 피난을 가게 됩니다. 그래서 장원에 가서 숨어 있었어요. 그리고 권력을 다시 누가 쥐냐면 흥선대원군이 쥐게 되는 거죠. 그래서 흥선대원군은 심지어 왕비가 죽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장례까지 치르려고 하는 찰나입니다. 이 순간에 권력을 잃고 쫓겨 내려와 있던 장원에 피난와 있던 이 왕비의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그래서 거기에 있을 때 마침 그때 어떤 여자 무속인이 접근을 하는 거죠. 나중에 이름을, 어, 칭호를 뭐 진령군이라고도 하고 신령군이라고도 하지만 어떤 무속인이 접근해서 어, 이렇게 관상이 되게 좋고 귀하신 분 같은데 왜 이렇게 여기 와 있는지 모르겠다, 뭐 이렇게 얘기해서 굉장히 친하게 지냅니다. 그리고 나서 하는 얘기가 이제 당시 얼마 지나지 않으면 다시 한양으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마음의 위로와 대화를 많이 하게 되는 거죠. 물론 날짜를 정확히 맞추지 않았지만 일정 시점에 뭡니까? 바로 청나라 군대와 개입을 해서 흥선대원군을 천진으로 납치하는 가는 바람에 다시 권력을 찾게 되고 한양으로 오게 된 거죠. 그래서 왕비가 한양으로 오게 되면서 이 여인을 데리, 이 무속인을 데리고 옵니다. 그렇게 와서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면서 본인의 마음도 좀 달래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아무래도, 어, 유교국가인 나라, 궁궐에 이 무속인을 계속 데리고 있을까 어려우니 이 무속인이 부탁을 하는 거죠. 저는 사실 남의 눈치도 있고 하니까 저는 관우의 신내림을 받은 무당입니다. 그러니까 관우를 위한 사당을 지어주면은 제가 그곳에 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의 혜화동 쪽에, 음, 혜화동 쪽에 관우를 위한 사당을 짓는 것. 이것이 바로 북묘입니다. 북묘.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 두고서, 어, 대화를 많이 하기도 하고 방에 불러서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이렇게 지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뭔가 점점 월권을 하게 돼 있겠죠. 그래서 나중에는 이 여인이 관여도 합니다. 뭡니까? 인사 문제에 관여를 하고, 아, 누구를 뭐 정승으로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런 뭐, 뭐 신내림을 하기도 하고 이런 무당의 점을 치기도 하고 이런 사태가 벌어지는 거죠. 뭐 근래에 어떤 여자 대통령의 뭐 엑스 순실이라고 하는 뭐 이런 가 생겼던 것처럼 이런 일이 비일비재했던 겁니다. 바로 그 북묘에 세워진 비석, 이 바로 북묘비입니다. 이 북묘가 어떤 연유로 이곳에 세워졌는지를 설명해 주는 비석, 그것이 바로 북묘비고, 북묘는 일제강점기에 사라졌기 때문에 이 북묘비가 현재 동묘에도 잠깐 가 있다가 나중에 경복궁에도 잠깐 가 있다가 현재는 국립, 용산에 있는 국립중앙박물관 한쪽에 세워져 있습니다. 그 북묘비를 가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북묘 묘정비는 멀리 남산이 바라보이는 중앙박물관 동쪽 벽에 세워져 있습니다. 비석은 높이가 이 미터 사십 센티미터, 두께가 사십 센티미터, 굉장히 웅장하죠. 북묘 묘정비란 제목은 북묘에 관련된 내용을 정리했다는 뜻이고요. 성상어제라고 적혀 있으니 우측에 이것은 당시 임금이었던 고종이 지었다는 뜻입니다. 자, 글씨가 굉장하죠. 아주 반듯합니다. 자, 이 비석의 앞면에는 육백두 자의 글씨, 그리고 뒤를 돌아가서 보게 되면 뒷면에 다시 오백열 자의 글씨가 적혀 있습니다. 총 천백십이 자의 글씨가 이 묘정비 내용인데요. 글씨를 보시면 아주 반듯하고 기백이 있죠. 이 글씨는 당시 민영환 선생의 글씨고요. 민영환 선생이 이 글씨를 썼을 때의 나이가 스물여섯 살이었어요. 스물여섯 살짜리가 이렇게 기백 있고 반듯한 글씨를 쓸 수 있었던 나라, 그게 조선이었죠. 그런데 그 조선이 어찌 망하게 되었을까요? 다음은 뒤에 있는 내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북묘 묘정비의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어, 굉장히 좀 특이합니다. 그 내용의 중심은 다 뭐냐면, 우리나라가 굉장히 어렵고 힘들었는데 그때 관우의 도움을 받아서 임진왜란 때 나라를 구하기도 하고, 또 임오군란이니 뭐 갑신정변 때 뭐 이런 위기를 관우의 도움을 받아서 잘 위기를 극복했다. 어? 그래서 북묘를 세웠고 이제 이 비석을 세우니 앞으로도 그런 관우의 신성한 힘이 우리를 계속 유지해줬으면, 지키고 유지했으면 좋겠다. 이런 뜻의 내용들입니다.
아니, 삼국지에 나오는 <laughs> 관우라고 한 사람의 힘을 빌어서 천팔백 년대 말에 그 어지러운 상황을 극복해 보자라고 하는 것이, 이게 사실 당시의 임금이, 응? 나라를 유지하고 끌어가야 될 임금이 가져야 될 제대로 된 생각일까요? 자, 어쨌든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이 뭐죠? 북묘 <clears throat> 묘정비죠. 자, 이 글씨는 전서라고 합니다. 전서. 그런데 같은 글자 묘자 묘자 두 개 반복이 되는 글씨를 다르게 썼죠. 왜? 같은 글자가 반복이 되면 서예는 일종의 그림이니까 모양이 안, 안, 안 맞는 거죠. 어, 그래서 대칭을 맞추느라고 같은 글자에 다른 형태의 글씨를 가져다 옮겨온 거죠. 그래서 북묘 묘정비. 그 다음에 이제 성상어제라고 되어 있으니 성상어제니까 임금이 지었다는 뜻이고 직접 글씨까지 썼다면 어필이라고 써 있었겠죠. 근데 이것은 임금이 내용만 짓고 글씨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민영환 선생님이 썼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내용을 쭉 보게 되면 이제 관우에 관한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상하게 고종이 어, 임금이 된 이후로 관우와 관련된 이야기, 즉 뭡니까? 삼국지를 굉장히 좋아하시고 많이 읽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사 삼국지보다는 소설, 소설 삼국지 많이 읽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내용을 쭉 보다 보면은 소, 정사에 나오지 않는 소설 속에만 등장하는 <laughs> 관우에 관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음. 그래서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면은, 자, 시작이 이런 거죠. 대개 성인은, 응? 성인이 신도, 자연의 조화로서 잘, 잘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니까 사람들마다 다 자기에게 가, 자기가 감사를 표하는 대상이 집집마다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집집마다 모시는 그런 사당이 있, 있고 제사를 지내왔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특이하게 관우만큼은, 이 관우가 누구냐? 바로 한수정후, 한나라의 한수정후를 지냈고, 그 다음에 형주목, 형주목 목사, 형주의 목사를 지냈고, 그리고 추봉 무한왕, 무한왕으로 추봉된 관우만큼은, 음? 관우만큼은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모든 사람들이 관우를 모시고 제사를 지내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 그것은 뭐냐면 관우가 보여주는 기적, 아주 영험한 기적을 자꾸 보여주고, 그러다 그리고 관우가 가지고 있었던 그 자기 유비 관우 장비의 그 유비에 대한 충성, 그래서 그런 정충의열이, 응? 사람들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관우는 계속 이렇게 여러 사람들에게 오랫동안 여기저기서 함께 이런 사당을 모시고 추봉을 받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계속 뒤를 보게 되면은, 어, 우리 도성에 동남 두 개의 사당이 있는데 하나는 숭례문 밖에 있고 하나는 흥인문 밖에 있다. 즉 우리가 숭례문 밖에 있는 것은 남쪽이니까 남묘라고 불렀고, 흥인문, 지금의 동대문 밖에 있는 것은 동쪽에 있으니까 동묘라고 불렀습니다. 자, 그렇게 있다. 자, 그런데 옛날 용사 임진왜란이 일어나서 명나라 군대가 우리나라의 구원병으로 왔을 때 그때 관우가 아주 신령스러운 기적을 보여가지고 그런 도움으로 삼도, 즉 한양, 개성, 평양이 수복되고 나라가 잘 안정됐다 이런 뜻입니다. 즉 임진왜란 때 우리가 관우의 도움을 받아서 왜군을 물리치고 나라를 지켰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믿기십니까? 자, 그 뒤를 보면 이제 그때 유격장군 진린, 자, 명나라의 진린 장군이 남묘를 창건하고 그 다음에 명나라의 무신 만세덕이 칙명을 받들고 와서 동묘를 세우니 그때가 언제냐? 바로 하나는 선조 때, 선조 때인 천오백구십팔 년이고 하나는 경자년, 즉 천육백 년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남묘는 천오백구십팔 년에 먼저 만들어지고 그리고 천육백 년에 동묘가 세워졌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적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을 보면 임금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나는 즉위한 이래로 아주 존경하는 마음으로 관우를 받들었다. 응? 그랬더니 일일 어느 날 꿈에 관우가 나의 꿈속에 나타났고 또 왕비의 꿈에도 나타나서 자신을 정성스럽게 돌봐주었다. 꿈속에서 왕과 왕비의 꿈속에 관우가 나타나서 본인들을 잘 보살펴줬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래서 그래서 어디에 자리를 물색해서 어디에 사당을 세우기로 하고 순교방, 지금의 혜화동 북쪽, 예? 동북쪽 모서리에 송동, 즉 과거에 송시열이 살았던 동네라 그래서 우리가 송동이라고 부릅니다. 거기에 가시면은 현재 그 집은 사라졌지만 그 바위에 증주병립이라고 하는 글씨가 세워져 써져 있습니다. 남아 있습니다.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증주병립이라고 새긴 아래였다. 그래서 내부의 자금을 지출해서 그 역사를 도왔고 드디어 그 이듬해인 계미년에 천팔백팔십 년 가을에 세우고 이를 북묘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모든 상설 등은 다 모든 의장, 의장과 상설 등은 전부 다 남묘의 의식을 따랐다. 왜 남묘가 이제 먼저 있었으니까 남묘에 맞춰갖고 예식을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안에 시설들을. 그리고 나서 이제 그 건물을 다 지었으니 임금이 친히 가시겠죠. 그래서 그 이야기가 어, 시월 무진일에 어, 친히 전장례를 행해서 직접 갔었고 그때 왕세자, 뭐 나중에 순종이죠. 왕세자가 따라서 함께 갔다. 그리고 나서 관서, 도신, 즉 지금의 평안도 지역에 명령을 내려서 특별히 또 세웠다는 얘기죠. 근데 어떻게? 영남의 안동 성주 그리고 호남의 남원 강진에 있는 것과 똑같게 하였으니 이는 관우가 우리에게 내려준 그 마음을 분명히 하고 우리가 그를 추앙하기 위해서이다. 즉 이야기를 보면 이미 안동에도 성주에도 그리고 남원에도 강진 곳곳에 관우를 모신 사당이 우리에게 있었다는 뜻입니다. 앞서서 임오년 여름에 우리가 이제 임오군란을 얘기하는 거죠. 임오년 여름에 병변이 일어나서 어, 역도가 쳐들어와서 응?
이 참 어려웠었는데 그들을 잘 해산시켰고, 그리고부터 삼 년 뒤인 갑신년, 우리가 갑신정변이라고 부르는 뭐죠? 그 김옥균의 갑신정변, 그 갑신년에 음? 또 역난이 일어났지만, 그래서 그때 어디로? 관우나 사당으로, 당시에 이제 북관묘로 피난을 갔다는 뜻입니다. 관우를 피난을 갔었는데 당시에 너무 세력이 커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었다가 그래도 그 흉악한 무리들이 다 쫓겨갖고 했으니 이 이유는 오로지 누구의 뜻이다? 이렇게 된 이유는 모두 다 관우의 도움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앞뒤로 일어난 임오군란과 갑신정변의 변고에도, 응? 관왕은 남모르게 몰래 우리를 뒤에서 위기를 바꾸어서 이렇게 평안을 이루게 했으니 이게 누구의 힘이겠느냐? 이것은 바로 관우의 힘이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나라를 위해서 재변을 막고 만약 그런 어려운 환난을 제거해 줬다면, 음? 언제나 포답하고 포상하는 마음으로 마음 깊이 새기고 있지 않아야 한다. 그래서 뭡니까? 본인이 북묘를 세웠다는 이야기죠. 즉 관우의 도움 때문에 이렇게 나라를, 나라를 잘 지켰으니 이제 우리는 북묘를 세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관우가 어떤 분이냐 하면 이제 그런 내용도 지금 이제 쓰고 있습니다. 응? 바로 관우는 그 품이, 응? 품이 천지의 강대한 기운을 받으신 분이고, 응? 그가 춘추의 근엄한 뜻을 잘 읽고 그 뜻을 갖고 계신 분이고, 응? 마음을 세우고 일처리를 아주 광명정대하게 하신 분이고, 특히나 유비와의 군신지를 잘 지키면서 서 있었고, 남녀가 유별해서 촛불 들고 유비의 두 부인을 밤새 지켰다. 응? 근데 그 이 이야기는 사실은 뭐냐면 정사는 아니고 삼국지 소설에 나오는 이야기들이거든요. 그래서 조조의 편에 가 있었을 때 유비가 그 조, 유비, 아니, 관우가 유비의 두 부인을 잘 지켜왔고, 뭐 이런 내용들입니다. 이게 다 소설과 관련된 내용들이에요. 그리고 조조의 만금을 사양하고 손권이 혼인을 하자는 것도 다 거절하고 오직 유비만을, 유비의 황실만을 알고 거짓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러한 아주 이러한 품, 이러한 성품을 가진 분이 바로 누구다? 관우다. 그러니 내가 어찌 관우를 잘 생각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 이런 뜻입니다. 증자는 일찍이 천만의 적을 향해서 본인이 용기를 내서 달려들 것이라고 얘기했고, 주자는 충절의 정의로운 가치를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그 바로 증주병립, 즉 증자와 주자 밑에 오늘날 수백 년이 된, 지난 후에 지금 관우의 묘가 관왕의 사당이 세워졌으니 이것이 어찌 하늘의 뜻이 아니겠는가? 응?
아무런 약속도 하지 않았는데, 응? 이렇게 돼버린 것이다. 그러니까 이런 운명을 으로서 이곳에 관우의 사당이 세워졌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 나라의 상황이 어땠을까요? 응? 바로 때마침 군사적으로 국가적으로 많은 일이 일어나서 나는 해가 저물면 안절부절 어쩔 줄 몰랐고, 왕비도, 응? 중궁도 왕비도, 응? 닭이 울어 날이 밝을 때까지 경계를 하면서 지냈는데, 우리는 자나깨나 영웅을 기다리며 신령님께 감사의 마음을 품고서 제사를 올렸다. 아니, 천팔백 년대 말에 그 엄중한 시기에 우리가 신령님께 제사를 <laughs> 지내면서 나라를 지켜야 됐을까요? 참 갑갑합니다. 임오군란과 그래도 연이어서 갑신정변이 일어났는데, 이런 위급한 재난이 계속 닥쳐왔을 때, 그분의 움직임을 난 보지도 못한 가운데서 몸둘 곳이 어딘지 그분이 자리를 마련해 줬다. 이는 아마도 사람의 힘이 아니고 모두 관우의 신령스러운 정성이 나에게 내려줬기 때문이다. 응? 그러니 억년이 지나도록 그분의 도움은 마르지 않으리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억년이 지나도록 이 모든 어려움을 지켜진 관우, 이 관우의 신령스러운 기운이 억년이 지나도록 나를 지키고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 내용을 이제 임금의 이런 내용들을 누가 민영환이 당시 가선대부, 어? 종이품이었던, 그리고 이조참판이었던 민영환이 이 내용을 이제 쓴다. 명을 받아서 그런 내용이고, 응? 이제 연도가 나와 있는 거죠. 언젠지 이제 그 숭정 기원 후 다섯 번째 정해년 팔월 중추니까 상순에 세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숭정이란 말은 어, 당시 중국의 연을 갖다 썼는데, 이때가 사실은 우리가 청나라한테 사죄할 때니까 사실은 광서 이런 연호를 써야 되는데, 그리고 당시에 이 동묘든 이, 이후 시기에 세워진 대부분의 글씨나 이런 데 보면 대부분 다 광서로 돼 있거든요. 그런데 그나마 자존심 지키려고 했는지 이제 명나라, 숭정이라는 명나라의 연호를 이제 슬쩍 여기에 써놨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에서 이 내용을 쭉 보면 굉장히 눈에 띄는 부분이 등장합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굉장히 마음이 좋지 않았는데요. 임오군란에 쳐들어온 군인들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바로 재봉범궐. 응? 임오군란 때 제대로 된 월급도 받지 못하고 밀린 월급을 받으려고 했더니 기껏 받은 것이 뭐냐면 모래 섞인 쌀, 이런 쌀을 받았던 그 군인들에게, 그 백성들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바로 재봉. 미친 개 제자예요. 이 미친 개 같은 놈들이 궐을 침범했다는 뜻입니다.
아니, 한 나라의 군주가 나라의 녹을 제대로 받지 못해서 그것에 항거한 자기 백성, 백성이지 않습니까? 자기 백성들에 대한 태도가 이거예요. 미친 개라뇨. 그러니까 천팔백 년대 말에 이미 아편전쟁을 거치면서 청나라는 엉망이 다 돼버렸고 동아시아 정세가 급격히 변하고 있던 시기죠. 그 변화의 시기에 뭔가 조선이 주변 열강들 틈에서 자기 자리를 찾기 위해서 고민을 해야 되는 것이 임금의 역할이라고 한다라면은, 그래야 됐던 그 임금이 그 역할은 팽개친 채 뭡니까? 소설에 나오는 관우의 어? 그런 옛 이야기를 마음에 가다듬고, 또 왕비는 뭡니까? 무속인을 데려다가 어? 점이나 쳐대고, 그리고 뭡니까? 자기 백성을 어떻게 미친 개라냐. 이렇게 바라보는 것이 당시 고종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을 줄줄이 받아쓴 건 누구죠? 바로 민영환 선생이에요. 민영환 선생도 사실은 전반기는 본인도 민씨의 외척 세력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보수적이었습니다. 나중에 이분이 러시아 황제 대관식도 참여를 하고 유럽을 쭉 방문하고 돌아가면서 변화된 세계의 정세를 읽는 거죠. 어, 그러면서 이제 변하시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아직, 아, 우리가 이럴 때가 아니다. 어? 그래서 결국 그분은 나중에 목숨을 스스로 자결하는 방식을 택했지만, 자, 손바닥에 왕자. 자, 왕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응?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 응? 그리고 그런 변화된 국민 주권이 막 부흥하던 시기가 천팔백 년대 말입니다. 자신의 백성을 미친 개라고 표현하는 임금과 그리고 그 변화하는 세계의 정서 속에서 끌어갈 나라를 소설 속의 인물 혹은 신령스러운 어떤 귀신의 힘, 뭐 이런 것을 빌려서 지켜보고자 했던 군주. 자, 오늘날 중앙박물관 옆에 있는 북묘비는 우리에게 많은 이야기를 던져줍니다. 더군다나 중앙박물관 뒤는 어디죠? 여전히 우리의 땅이 아니고 미군 기지죠. 천팔백팔십이 년 이후로, 천팔백 년 이후로 한 번도 우리 땅인 적이 없었던 지역. 자, 그곳에서 바라보는 남산. 많은 것들을 생각해 합니다. 그런 생각의 와중에 또다시 손바닥을 <laughs> 들여다보게 되네요. 자, 비문 읽어주는 남자, 북묘비였습니다.